자, 이제 KeyPoint 삼십오 번입니다. 우리 상해 개념하고 일반적 가입 조건에 대해서, 상해보험의 가입 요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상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적인 거죠. 외부적인 건데 외관상 우리가 보여야 되는데 상처 자국이 있어야만 되는 건 아니에요. 그거보다는 훨씬 더 넓은 의미로 우리가, 어, 다루고 있다. 그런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생명보험회사에서 판매하는 상해보험은 일부 감염병의 보장을 더한 재해보장, 그죠? 감염병까지 포함해서 더 넓게 해석하고 있고, 손해보험회사의 상해보험과 비교해서 실은 생명보험회사에서 판매하는 상해보험의 보장 범위가 더 넓다. 요 정도 우리가 지문에서 혹시 더 좁다, 더 적다 이렇게 나오면 틀린 부분으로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상해와 질병과의 관계에서는 보험사고 발생 시 약관상 보장 사-, 대상 사고가 발생을 하고 의료치료를 받고 결과상 인과관계에서 면책 여부를 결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상해 사고의 결과로 발생한 질병은 보장을 하는데, 만약에 질병이 원인이 돼가지고 상해, 발생한 상해 사고는 보장 대상에서 제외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질병이 원인이 돼서 상해 사고가 나면 그것은 우리가 보장해주지 않는데, 상해 사고의 결과로 만약에 질병이 우리가 악화가 되거나 질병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그 부분은 보상이 된다라는 부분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입 조건은 우리가 질병보험 같은 경우는 십 년 이상인데 보험기간은 일 년 이상입니다. 상해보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무래도 질병보험 같은 경우는 긴 기간, 어, 필요하죠. 암보험 같은 경우 일 년으로 하면 너무 짧잖아요. 그죠? 긴 기간으로 우리가 유지를 하지만 상해보험 같은 경우는 일 년 안에도 얼마든지 큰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보험기간은 일 년 이상으로 정해져 있고요. 일 년 미만 아닙니다. 일 년 이상으로 되어 있고, 가입 대상 연령은 위험직을 제외하고 우리가 직종하고 관련이 있잖아요. 그죠? 상해라고 하는 것은 어, 직종별 위협 등급 체계가 적용되는 거죠. 그래서 대신에 고연령자 가는 경우에는 어, 우리가 제한하지 않습니다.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까지 해당하는 고연령자가 가입하는 상해보험에 가입하는 거에 대해서는 제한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이고, 주보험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질병 사망을 부과할 수 없고 반드시 질병 사망 같은 경우는 특약을 통해서만 부과할 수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우리가 보장하지 않는 원인, 뭐 암이나 질병에 의해서 사망을 했을 경우에는 우리가 책임준비금을 지급하고 계약은 소멸한다. 뭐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질병보험, 암보험에 가입했는데 교통사고로 사망했을 경우에도 똑같죠. 예, 책임준비금을 지급하고 우리가 계약은 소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무래도 우리가 상해라고 하는 것은 직종에 따라서 위험 등급에 따라서 그 영향을 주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직종별 위험 등급 체계가 적용되고 또 그런 직종별로 그런 큰 차이가 없다. 그랬을 때 우리는 단일률, 군단율을 이용해서 보험료를 산출하는 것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단일률, 군단율, 뭐 군단율이라든지 아니면 직종별 위험등급 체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면 다 뭐하고 관련된 거예요? 예, 상해보험하고 관련된 겁니다. 우리가 뭐 나이, 연령 이런 거하고 관련된 것은 뭐하고 관련이 있습니까? 예, 질병보험하고 관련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상해란 외관상 분명한 상처 자국을 남기는 것에 한정하는 게 아니라 더 넓은 의미라고 했습니다. 상처 자국뿐만 아니라 뭐 그 부분에 대해서 더 발생한 거에 대한 내용도 보상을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상해보험은 상해로 인한 사망은 보장하지 않는 게 아니라 상해는 뭐 당연히 상해로 인해서 어 우리가 다친 어떤 그런 치료비부터 시작해서 병원비뿐만 아니라 사망했을 경우에 사망도 당연히 보장합니다. 상해보험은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 보험료가 높아지는 게 아니죠. 질병보험 같은 경우는 연령에 따라서 보험료가 연령이 높아질수록 보험료가 높아지지만 상해보험은 직종 위험등, 직종별 위험 등급이니까 직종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상해보험은 일부 위험직과 고령자의 가입이 제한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위험직은 제한이 될 수 있습니다. 그죠? 위험한 직군이니까 위험한 직종에서는 상해보험의 가입이 제한되지만 나이, 고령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까지도 가입이 가능하다, 제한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상해보험은 뭐하고 관련이 있다고요? 예, 직업하고 관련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 KeyPoint 삼십오 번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